일단은 저식은 저식대로 나와 있고요. 여기 나온 말을 좀 실행을 해봅시다. y는 에이엑스 제곱을 x축 방향으로 피큐, 이건 뭐 다 평상시에 표준 형식으로 다 만들 수 있죠. 한마디로 말해서 이걸 전개해서 쟤랑 비교하는 멍청이들은 없을 거고요. 이 놈을 표준형으로 바꾸기 시작하겠죠. 이렇게 확인하려고. 자, 이차항 계수로 묶어냅니다. 어디까지? 일 차항까지 묶어내는 거죠. 여기까지 이제 묶어냈어요. 반은 사분의 일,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제곱은 십육분의 일이 필요하죠. 넣었다 빼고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될 텐데, 네, 여기까지 된 거고요. 만나서 나가겠죠. 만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일과 만나면 사분의 삼 이렇게 되었을 거예요. 끝났죠. 이제 표준형. A 값은 사고요. P, P죠, P. P 값은 부호 잘 보시면서 사분의 일, Q 값은 사분의 삼 이렇게 되셨죠. 다 더해달랍니다. 요거 두 개 먼저 더하면 일이니까요. 네, 정답은 오 이렇게 나오시겠네요. 단순하게 이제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라 뭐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두 개의 꼭지점이 일치할 때 만들어 봐야죠. 그러면 첫 번째 거부터 됐죠. 반의 제곱은 a였어요. a 제곱이 들어갔다 빠진다. 그럼 여기까지 인수분해하면 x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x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, 얘들은 뭐 그냥 놔두셔야죠. 더 이상 계산이 안 되니까. 그럼 이 녀석의 꼭지점의 좌표는 x좌표가 a일 때, 네, 여기 꼭지점 좌표가 되겠죠. 자, 이쪽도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를 해봅시다. 근데 얘는 뭐 이라는 이차항 계수가 있으니까 묶어는 내셔야 될 거고요. 그냥 바로 집어넣은 겁니다. 일차항 계수의 반의 제곱을 바로 집어넣었어요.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이 나갔습니다. 꼭지점 좌표는 이, 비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두 개가 일치한대요. 그럼 x좌표는 x좌표끼리, y좌표는 y좌표끼리 a 값이 이라는 얘기고요.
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가 b 마이너스 팔인데 못 풀 것 같죠? a가 이라는 건 아까 확보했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육이 b 마이너스 팔이라서 b값도 이가 되겠네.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면 영? 답이 영이에요, 이게. 네. 이렇게 나오죠. 지금 하고 있는 게 미지수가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간에 계속해서 이제 일반 형식을 표준 형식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사실 꼭지점을 구해도 돼요. 축의 방정식만 쓸 수 있느냐, 뭐 그것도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죠. 네, 축의 방정식이 누구라고요? x는 마이너스 두 배 이차 항계수분의 일 차. 됐죠? 아니면 뭐 일반 형식을 표준 형식으로 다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뭐 두 개 다 해볼게요. 그냥 이걸 알고 있었다 <clears throat> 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두 배의 이차 항계수 이고요. 일 차 항계수가 마이너스 p예요. 네, 사분의 p. x는 사분의 p가 축의 방정식인데 그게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. p값은 마이너스 십이. 바로 나오기도 하고요. 아니면 요거를 뭐 굳이 외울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면 좀 귀찮긴 해도 네, 시작해야죠. 꼭지점 잡으려고. 반은 마이너스 사분의 p고요. 제곱은 십육분의 p의 제곱입니다. 밖에 삼은 있었고요. 엑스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p 마이너스 사분의 p. 그럼 만나서 나가고 뭐 이거 상관 안 해도 되죠. 우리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니까. 뒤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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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붙든 말든 간에 축의 방정식은 x가 얼마다? 사분의 p다. 됐죠? 똑같이 나오는 거였어요. 그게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꼭지점이 이게 좀 생소한 문제처럼 보이시는데 그렇게 생소하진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일차 함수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하셔야 돼요. 근데 이제 꼭지점 찾는 거는 아까처럼 해볼 수 있죠. x제곱 마이너스 이피엑스 플러스 p의 제곱 p의 제곱 뒤에 삼 피제곱이 있었습니다. y가 빠졌네요. x 마이너스 p의 완전 제곱, 요거 뭐 동류항이니까 됐죠. 꼭지점이 p, 이피 제곱이 꼭지점이에요.
근데 p가 양수라 그랬거든요. 양수라는 값은 여기 어딘가 이제 p가 있다는 얘기예요. x값 p가. 그럼 이 피 제곱도 어딘가 y값이 있을 거 아닙니까? 됐어요. 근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그러면 이 출제자가 얘는 직선의 방정식상 x값이 p일 때 그때 y값이 어디 존재를 할 거예요. 우리 직선의 방정식도 만들어 봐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런데 이 이 피 제곱이라는 y값이 그거보다 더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. 지금 여기 p, 이 피 제곱 이게 그거보다 좀 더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 얘기입니다. 푸는 방식이 여러 가지일 수 있는데 가장 이제 학생 입장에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직선의 방정식부터 먼저 확인해 봅시다. 기울기가 x가 이 증가할 때 y가 사 증가해요. 기울기가 이란 얘기고요. y절편이 사입니다. 되셨죠? 이 직선의 방정식이 얘예요. 그래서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직선에 포함된 점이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x에 p, y에 이 피 제곱을 넣으면 이 식이 성립한다의 뜻이었습니다. 이 피 제곱은 이 피 플러스 사, 양변 이로 나누면 이게 부등식이 아니고 방정식이 되는 거고요. 넘어가시면 예, 일, 이, p 플러스 일, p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p 값은 마이너스 일 또는 이가 되는데 영보다 큰 놈은 이인 거죠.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되어버렸죠. 부등호가 들어가느냐 등호가 들어가느냐 그래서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됐습니다. 여러분 이 차 부등식은 여러분이 배우신 적이 없어요. 이제 중삼 말이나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많이 배우시는 거고, 지금 표현을 조금 잘 이해하셨어야 되는데 직선 위에 있을 때라는 말은 그 직선에 포함되는 점일 때라는 뜻이겠죠.